구조원리를 보는 헬라 문법 원전독해편 요한복음 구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ἀπέκρισεν καὶ εἶπαν αὐτῷ 콜론이죠. ἐν ἁμαρτίαις σοὶ ἐγέννησες ὅλος καὶ σοὶ διδάσκεις ἡμᾶς. 물음표죠. καὶ ἐξέβαλον ἔξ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ἀπέκρισεν 이거 직설법 과거 수동이죠. 센세스 세니까 삼 인칭 복수. 원래 이게 ἀποκρίνομαι 이게 deponent 동사라 그랬어요. 모양은 과거 수동인데 deponent 생기 능동을 해석해야 된다. 그래서 대답하다. 누가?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칼. 이거 εἶπον이라 그랬죠. 이게 이 그룹이 ον ἔσαι όμεν 때 on이 똑같으니까 이럴 때 안으로 많이 쓴다 그랬어. 삼 인칭 복수로. 이거 λέγω εἴπω잖아요. 말하다의 어근이 εἴπω잖아요. 그러니까 접두 모음 써야 되는데 이중 모음에서 안 쓰고 그대로 뒀죠. 직설법 불규칙 과거죠. 어근을 썼으니까. 어근은 시상이 능동이죠. 이건 ον ἔσαι όμεν 때 on인데 안으로 썼으니까 능, 시상이 불기 어근을 썼으니까 시상 자체가 능동에 능동음이 능동태. 삼 인칭 복수. 그에게. 그가 누굽니까? 소경이죠. 소경에게 말했죠. 대답하여 이르되 말했죠. ἐν 안에서죠. ἁμαρτία 죄잖아 죄. 티아스. 죄 안에서. 죄 안에서 너가 내가 강조하죠 지금. 강조. 원래 여 주어가 있는데 센세스 인칭단수 이게 나오잖아요. Not 접두모음이고 γεννήσες 직설법 과거 수동 센세스 인칭 단수죠. 태어나졌죠. 네가 인칭단 네가 죄 안에서 태어나졌어. ὅλος whole all 그렇죠. 완전히 이런 뜻이죠. 완전히 죄 안, 죄 안에서 네가 완전히 죄 안에서 태어난 주제에 그리고 이지요.
주제에 이런 뜻입니다. She. 또 강조하죠. She. 네가 εἰς잖아요. 직설법, 현재, 능동태, 이인칭 단수죠. ὁ εἰς니까 διδάσκω 가르치잖아요. 가르치다. 네가 가르치고 있느냐? 누구를? 우리를. 우리를 가르치고 있느냐? 완전히 죄에서 태어났다. 이게 그 당시에 병자들, 병자는 죄로 말미암아 그렇다고 그 당시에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성전에 나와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 때 제자들이 그 소경을 보고 자기 죄이니까 부모의 죄이니까 이래 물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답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있었다고 하죠. 물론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드러내고 하나님 일을 또한 소경으로 하여금 유대인들을 지적하는 거죠. 조롱하는 그게 하나님 일을 드러내는 거죠. 잘못된 유대인들을 꾸짖는 거죠. 그런 일로 지금 하나님 하신 일을 나타내는 것으로 소경인이 존재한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유대인들이나 그 당시 상황 속에서는 병자, 병이란 것은 죄의 결과로 보았다는 거죠. 완전히 죄 안에서는 태어났다. 왜? 너는 소경이니까 너는 죄의 범벅이 있다. 네가 죄가 있다. 아니면 네 부모가 있다든지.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이, 이하고 또 네가 그게 네가 죄 안에 있는 존재가 뭐 어떻게 감히 우리를 가리킨다고? 가리키느냐? 이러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네 네가. 그래서 좀 이상하잖아요. 지금 대화가 소경이 이겼죠. 그 앞부분 보십시오. 삼십이 절. 창세 이후로 어, 영원, 영원에서부터, 영원에서부터 창세부터 ἐκ τοῦ αἰῶνος 창세 이후로 영원에서부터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들어본 적이 없어. 듣, 듣지 못하였잖아요. 들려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하나님께로부터 계속 있지 아니하면, ἐν, εἰμι 동사의 미완료 과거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오지라고 하는데 함께 하지 않으시면 할 수 없다는 거죠. 뭘? 무엇을 행하는 것을 할 수 없어요. 아무 일도 할 수 없어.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 쭉 있어 계셔서 성자 하나님이죠. 메시아니까 소경의 눈을 뜨고 자신의 눈을 뜨게 했다 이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이분이 메시아라고 하나님과 함께 계속 계신 분이라고 오지라고 번역했지만 εἰμι 동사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소경의 눈을 뜨게, 뜨게 한 것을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제, 제 눈을 뜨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라고요. 메시아시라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고요. 라고 소경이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니까 유대인들이 지금 화가 나가 그에게 뭐라 그럽니까? 네가 온전히 죄 안에서 태어났잖아. 어떻게 감히 네가 우리를 가르친다고. 소경보다 못하면서 소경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죠. 참 아이러니죠. 그 당시만의 문제일까요? 오늘날 교회를 향한 말씀이죠. 세상보다 못해. 그 말은 곧 세상이 교회를 걱정한다 이 말이에요. 교회에 대한 부분. 복음 선포. 복음을 선포한다면서 늘 율법을 선포, 가르치고 있는 거죠. 웃기는 거죠. 정말 우스운 거죠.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안 되니까 에크발로, 원래 이거 에크발로거든요. 에크고 발로 던지니까 밖으로 던지잖아요. 에크 밖으로니까 밖으로 던지다 내쫓는 거죠. 근데 여기다 예치요. 그러면서 크시가 카파가 크시가 됐죠. 직설법. 발로의 어근이 발이잖아요. 불규칙 과거. 이거 능동시상의 온 오에스에이 오멘에트 엔 삼 인칭 복수죠. 능동태 삼 인칭 복수. 누구? 유대인들이 엑소 밖에. 에크가 바뀌니까 밖에 그를 내 쫓아버렸어요. 가르치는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밖으로 내 쫓아버렸습니다. 왜 쫓아내버렸습니까? 소경을 못 이기는 거죠. 소경은 메시아임을 알아. 요한은 지금 그 얘기를 하죠. 근데 유대인들 누구보다 하나님 섬기는 너희들은 메시아를 몰라보다니 네가 죄인에서, 죄에서 태어나놓고 누가 누굴 보고 얘기합니까 지금? 유대인들에 대한 아주 질책이죠. 그게 그 당시 얘기가 아니라 오늘 교회, 오늘 성도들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